이천이십사년 유월 십이일 수요일 사마열혈tv 서재 삼백십이 번째 노동의 역사 바레프랑소아 광민사 천구백칠십구년 십일월 이십삼일 판 천이백 원. AI 목소리 방송 이하 텍스트 참고 사진 참고. intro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스터디큐레이터 STUDYCURATOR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일 번. 오늘 리뷰할 책은 이천이십사년 유월 십이일 수요일 사마열혈tv 서재 삼백십이 번째 노동의 역사 바레프랑소아 광민사 천구백칠십구년 십일월 이십삼일 판 천이백 원 입니다. 좋은 책 출간해주신 바레프랑소아님, 광민사님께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열심히 공부합시다. 이 번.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노동학에 관심이 많아서입니다. 조금씩 조금씩 공부 중에 찾던 책이 알라딘 헌책방에 나와서 구입하여 읽었습니다. 한 번 봐서는 잘 모르겠어서 한 번 더 읽었습니다. 최근 몇 권의 책을 동시에 병렬 독서하면서 공부하고 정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늘 감사하고요. 좋은 책 출간해주신 바레프랑소아님, 광민사님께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열심히 공부합시다. 삼 번. 이 책의 장점 혹은 강점은 매우 많습니다. 하나씩 이야기해보면 삼십일 인간의 역사를 노동의 관점에서 풀어나갑니다. 설명도 있고 화두를 던지다시피 하고 해설하시는 부분도 있습니다. 얇은 분량이지만 많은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이고요. 일독을 권합니다. 삼십이 오십 페이지에 마이너스 노예 문학도 존재하지 않았을까 하시면서 아쉬워하시는데요. 실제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로 가서 한번 보고 싶을 정도로 독자의 상상력을 자극하십니다. 참고 바랍니다. 삼십삼 구십삼 페이지 이하 시민혁명 등 시대상마다 달라지는 노동의 모습에 애정어리고 냉정한 사실을 알려주십니다. 삼십사. 백삼 페이지 이하 노동시간 단축을 높이 평가하십니다. 이로 인해 독서를 통해 인간의 교양을 갖추든지 권리주장을 위한 이론적 무기를 구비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삼십오. 기존 좌파적 시각이지만 냉정하게 시대상을 잘 알려주십니다. 예를 들어 삼십구 페이지에서 노예제를 통해 원시 공동체에서 한 단계 발전하였음을 부인하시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그리스 국가의 예술이나 과학 발전 등을 말하고 있습니다. 삼십육. 명언 소개 일 페이지에 노동은 창조적인 행위이다. 참고 바랍니다. 사. 이 책의 단점 혹은 약점은 없습니다. 제가 감히 단점을 말할 정도의 고수는 아니고요. 흠잡을 데 없는 좋은 책입니다. 다만 사십일 저자의 검색이 되지 않습니다.
과거 육천칠십 혹은 팔십 년대 초반까지 해외의 책을 번역할 때 저자에 대한 소개가 적은 경우가 있었는데요. 이러한 경우 같습니다. 홍의인 아니겠죠? 사십이 책을 원문과 한국어로 불완대역으로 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합니다. 정말로 기회가 되면 원문을 한번 보고 싶은 책입니다. 사십삼 비슷한 내용을 담아도 이원복 교수님의 먼나라 이웃나라처럼 삽화를 넣거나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 사십사 아이엠에프 이전과 이후의 번역 문화가 많이 달라졌다고 합니다. 다과거에는 일본의 번역본을 가져와 그 시대 갑신정변 때이건 일제강점기건 혹은 전쟁 직후이건 그대로 다시 당대의 한국말로 번역을 하는 경우가 많았다고 합니다. 아이엠에프 이후 원문을 다시 파악하고 다시 번역을 하여 현대 한국어로 번역하여 지금의 우리말과 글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차후 추가 출간을 기대해봅니다. 오. 이 책을 추천합니다. 노동학에 관심 있으신 분, 역사에 관심 있으신 분, 노동과 역사의 관계를 알고 싶으신 분, 모두에게, 모두에게 추천합니다.